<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복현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베트남 다낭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에 있습니다. 저 애들한테는 감기 걸리면 여행 안듣고 간다고 난리 난리를 쳤는데 결국 제가 감기 걸렸어요. 아무튼 감기 걸린 몸으로 한번 떠나볼게요. 엄마, 아들이 이제 아이가배뇨 정기이 우리가 정서이우야, 이쁜 마만어주야 우리가 이리가이야 기분을 세상자 헤이. 우리 어디 가요, 아주나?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어디 간다고? 베트남. 어디? 베트남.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아 u n a Ajiga Tai Bingya. Bing i 하얀 비행기 am being. 요 am b 요 i n 비행기 타요? 저희는 파라타 항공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b e 남 n g 남 e t 나 t a 남 o h 남 우리, 비행, 잘 다녀올게요, 잘다게요하준나 비행기에서 어떻게 하래? 아니... 핸드폰 하래? 핸드폰 같은 거 어떻게 해? 핸드폰 라고 자, 베트남 가서 뭐할 거야? 배 자일 거야. 잘 거야?